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미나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994원에서 이 단기 낙폭 흐름을 이 돌려주려는 이런 상승 장악형 캔들이 나와주었고요. 이 금일 고가는 이 1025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미나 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 이런 식으로 남겨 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31일 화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 주셔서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출가를 39.60원, 목표가 70원, 목표 수익률을 70% 이상 챙겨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37.40원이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장기 입평선 돌파하면서 흐세전환 되었고, 앞전 구간의 강한 거래량과 동시에 매집봉 수련은 수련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 일주일 이내로 나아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마자 11월 1일, 새벽 3시 기점으로 상승 추세 살려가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하루 만에 무려 이 목표 수익률 70% 달성했습니다. 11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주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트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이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요. 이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 매도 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미나 코인, 오늘 이런 식으로 강한 급등이 나왔죠. 제가 미나 코인, 이 신규 상장 때부터, 이 구간에서부터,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면서 1차적으로 누림이 나오고 이 바닥 이 바닥권이 나오는 구간까지는 기다리고 이전에 고점 라인 이 라인 부분까지는 이런 식으로 캔들에 이 볼륨이 올라올 때 그때부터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기다리다 보면 결국은요 이런 식으로 상승 장악하는 신규 상장 빔이 나온다고 2 주전 영상에서 이렇게 또 한번 짚어드렸죠 정확히 오늘 이런 식으로 장대양봉이 출연하면서 상장 방이 일 양봉 캔들의 종가 부분까지 올라타 주었습니다. 즉이 미나코인 우리가 관심 가져봐야 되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이 미나코인은요. 현재 상장과 동시에 납폭이 이런 식으로 크게 나왔지만 이큰거래량 이탈 없이 지속적으로 기간 조정 그리고 가격 조정을 받아주고 오늘 이런 식으로 이 상승 장악해지는 흐름을 만들어주면서 이거래량 볼륨도 숙였다라는 것은요. 이 상승 추세 전환의 1차적인 유의미한 자리를 만들어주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고이 일봉 마다 이전이 고점 라인이죠. 이 구간 안착을 해준다면요. 일시적인 숨 고르기 후에 지속적으로 제가 강조드렸었던 이 상단 채널 1,480원 이 구간까지는 또 한번 강한 이런 펌핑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지금 위치에서 이 미나코인의 단기적으로 이전이 고점 라인 이 구간까지만 수익을 가져간다고 하면요. 지금 위치에서 무려 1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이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적화 타점 구간에서 이 분할 매수하면서 한단 낮추고 보유 물량을 늘려 간다면요 최소 60% 이상이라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미나코인 상장과 동시에 이런 식으로 잠깐 이 하락형 채널을 현재 이렇게 이 돌파 상승해 주려는 모습을 만들어 주면서 이 구간에서 이 바닥권 형성도 잘해 주었다라는 것은 이 상승 국면의 토익 이 본격적으로 이 시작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상장과 동시에 큰 매집이 들어왔었던 이 주체 세력, 이 현재까지는 지속적으로 이 미나 코인을 시장에서 후회시키면서 이 저점이 바닷건 구간에서 야금야금 이 물량을 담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고점 라인, 이 라인을 돌파 안착해주는 구간에서 언제라도 이런 식으로 강한 펌핑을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구간에서는 무지성 개인 매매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차점에 들어가시면요. 이 세력들의 개미를 털어버리는 이런 폭 움직임에 손실 크게 보실 수 있고 또 현재 비트코의 위치가 이 단기 조정, 이 낙폭시에는요. 알클 포인들이 굉장히 크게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유의하셔야 하고요. 이 미납 포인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화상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미나라고 남겨주시면요. 제가 미납 포인의 최적가 타점 앞전이 저점에서 상승 추세 전환이 되었었던 이 구간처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에 조정분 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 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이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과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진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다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토맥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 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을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분석, 종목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미나코인 상장과 동시에 굉장히 이런 식으로 큰 거래량 고래 세력이 지입을 했지만 여타할 반등 상장 비밀 없이 기간 조정 그리고 가격 조정 만들어주었고 거래량 이탈 없이 앞전 구간을 장악해주는 캔들 출현과 동시에 이렇게 거래량 볼륨이 들어왔다라는 것은요. 주체 세력 이 본격적인 신규 상장 비밀을 만들어갈 수 있는 터널이 어라운드 이 국면에 도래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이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미나코인을 하시면 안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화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